이번 FOMC에서 0.75%포인트 금리 인상 나오면 무조건 호재라고, 그때부터 불확실성 해소로 상승세 나타난다고, 이번에는 100bp, 그러니까 한 방에 1%포인트 금리 인상만 아니면 이미 다 선반영이라고, 그래서 안도랠리 기대한다고 9월 한 달 내내 떠들던 마바라들 다 어디 갔어? 아, 정말 이 인간들 다 회사원인데, 만약에 일반 기업에서 일을 저딴 식으로 하면은 벌써 뭐 징계는 당연하고 예전역에 감봉에다가 인사위원회에 한 100번은 회부됐고 아마 이미 열대 번은 잘렸을 거야. 근데 아무 일도 없는 걸 넘어가지고 승진하고 인센티브까지 왕창 챙겨. 자, 이 정도면 우리 주머니를 털어가는 세력이 과연 공매도인지 외국인인지 연기금인지 그것도 아니면 뭐 제롬 파월인지 바이든인지 아니면 우리나라 대통령인지 누가 도대체 우리 호주머니를 털어갔는지 이제 알 때도 됐잖아요. 저 마바라들이 우리 주머니를 어떻게 털어가냐고요? 그깟 수수료 내지는 회원가입비 내지는 뭐 온라인 강의비 그거 내는 만큼 대신 주식으로 돈 벌면 그만 아니냐고요? 지금 예탁금 50조에 신용잔고가 19조인데요. 여기 이 신용잔고가 왜 이렇게 생겼게요? 누가 봐도 뻔히 지금은 연준 금리 인상 사이클 기간에 있고 거기다가 매우 공격적인 양적 긴축 QT까지 병행하고 있어요. 그야말로 big step giant step에다가 축지법까지 쓰고 있다고. 그렇게 계속 하락장인데 저거를 저 마바라들이 떨어져도 사고 올라도 사고 계속 사라고 사람들을 가스라이팅을 하니까 계속 사는데 물려가지고 돈 다 떨어지면 어떡해. 신용미수 써야지. 그러다가 저 신용잔고가 저 지경까지 올라간 거예요. 요즘 코스피 거래대금이 하루 7조 원도 안 되는데 신용잔고 19조는 도대체 이거는 상상 임신이 아니고서는 뭐 저렇게 배가 불른 저 뭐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서 또 나와가지고 한다는 말이 그나마 뉴욕 증시보다는 우리가 낙폭이 작다고 그래서 선방을 했다고? 미쳤어? 환율 적용 안 해? 지금 당장 코스피 달러로 환산해봐. 오늘만 당장 마이너스 3%야. 이 사회의 그 암적인 존재 마바라. 그리고 투자는 100% 본인 책임이라는 이 말도 이거야말로 진짜 헌법재판소에 가가지고 따져봐야 돼. 자본시장법에 보면은요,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이게 있는데 그걸 이제 근거로 위탁중개를 거치는 모든 투자는 전적으로 본인 책임이라고 걔네들이 주장하는 건데, 야 그럼 수수료 받는 대신에 니네 투자자 보호에 대한 법률 이거는 그럼 왜 안 지키는데? 그리고 투자의 사전적 정의는 이익을 얻기 위하여 어떤 일이나 사업에 자본을 대거나 시간이나 정성을 쏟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마바라가 종목 추천하는 것도 시장 전망하는 것도 걔 입장에서는 투자죠. 왜? 그걸로 수수료든 회원가입비든 본인한테 금전적 이득이 생기는 영리활동이니까. 그럼 그것도 지가 100% 책임을 져야지.
투자에 대한 책임을 본인이 지는 건 그야말로 기업 오너들한테나 적용시켜야 될 소리입니다. 근데 그 인간들도 회사는 망해도 지들은 종이장사로 전부 잘 먹고 잘 살아요. 그걸 중간에서 이제 삐끼질 하면서 호객행위 하는 게 바로 그런 대형 채널, 마바라들, 그리고 자칭 전문가들, 뭔 선생, 뭔 슈퍼개미, 그리고 타이틀에 무슨 무슨 경제 갖다 붙여놓고 사실은 약만 파는 그 증권 방송들. 그래서 투자에 대한 책임은 100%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 말이 엄청난 사실은 가스라이팅입니다. 하여튼 주식이라는 게 어감이 주는 어떤 그 1차적인 느낌하고는 반대로 사람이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없도록 만들어요. 그리고 점점 더 사람을 되게 성향이 무기력하게 바꿔놓는 것 같아. 우리가 직장 생활이든 뭐 자영업이든 다른 돈 버는 행위는 왜 공부를 하고 시간을 들이고 노력하는 만큼 성과도 거기 비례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공부하라는 이유도 남들보다 지식의 양과 질에 있어서 우위에 서려고, 그럼 그만큼 큰 경제적 성과가 주어지니까 그러는 건데, 근데 이 주식이라는 거는 아무리 내가 공부를 많이 하고 또 남들보다 많이 알고 우월한 지식 수준에 있다고 해도 이건 다른 대중의 추세에 굴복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그 회사 내가 남이 모르는 거 나 혼자만 좋다고 알고 있으면 뭐해. 남들이 그걸 다 알고 그 주식을 사줘야 시세가 올라가는데, 반대로 나 혼자서 연락에 공부해가지고 그쪽 업계를 막 후벼 파가지고 그 회사의 영업 기밀을 알게 됐어. 근데 알고 보니까 너무 좋은 회사야 진짜. 앞으로 전망이 막 대단히 밝은 그런 기업이라는 걸 알게 됐단 말이야. 근데 암만 그래도 나 혼자 그걸 알고 있으면 절대 주가는 안 올라요. 심지어 그걸 나만 알고 있으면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그거 팔고 딴 데로 떠나버리면 오히려 주가가 더 빠진다고. 그래서 보통 공부라는 게 남들보다 우위에 서려고 또 거기에 따른 경제적 우리가 혜자를 누리려고 하는 거지만, 이 주식만큼은 공부를 하고도 남에게 감정도 생활도 투자 성과도 지배당하는 그런 수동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만든다는 거고요. 간밤에 잠을 설치고 그나마 오늘 낮에 낮잠마저 설치셨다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바로 FOMC 때문입니다. 올해 이제 2번 더 남았고요. 내년에도 8번 해가지고 앞으로 1년 넘게 10번의 FOMC가 올 때마다 이 짓거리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왜? 금리 인상 사이클이 내년까지 연장된다고 하니까요. 근데 저는 이번에 주목했던 게 이렇게 FOMC 성명서 발표 난 날 미국 증시가 플러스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로 하락 반전 마감을 한 게 올해 들어서 처음 일어난 일이었어요. 아무리 연준 금리 인상이 앞당겨진다고 막 큰일 났다고 막 그랬던 1월 달에도, 또 지난 5월 자이언트 스텝 발차기 첫 경험을 했을 때도 진짜 이 FOMC 성명서 발표 날만큼은 오전에 마이너스였던 증시가 결국 성명서 발표 직후에는 불확실성 해소라고 해가지고 조금이나마 플러스로 돌아서 가지고 안도랠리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게 없었다고요.
그래서 이거 믿고 FOMC 성명서 발표하면 무조건 불확실성 해소로 상승한다고 입 털었던 그 마바라들도 이번에는 다 헛발질한 거죠. 아니 뭐 어쩌다가 헛발질을 한 번 했으면 모르겠는데 맨날 이 모양이니까 그냥 원래부터 개발이라고 봐야지. 하여튼 그래서 그딴 얕은 지식 가지고 또 약을 팔아먹으려고 했던 그 인간들. 아, 그래서 맨날 얘기하잖아. 내가 알았을 때는 이미 전 국민, 전 세계, We are the world, 온 은하계, 태양계, 안드로메다까지 다 알고 있는 거라고. 우선 잠 설치고 다 지켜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파월 의장이 연설 시작에 앞서가지고 Good afternoon 하면서 평소 특유의 그 사람 좋은 웃음을 내비치면서 단상에 섰습니다. 그러자 순간 나스닥이 육포만한 장대 양봉이 뜨면서 여기 화답하더라고요. 급등이 나오더라고. 거기 있던 기자들이나 그거 지켜보는 시장 참여자들이 비록 FOMC 점도표상 올 연말 목표금리는 기존 4.25%에서 이번에 4.4%로 올라갔고 내년 금리 상한선도 4.6%로 동반 상향이 됐긴 했지만 그래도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지난 잭슨홀 미팅 때하고는 다르게 뭔가 온화한 미소 그리고 뭔가 더 비둘기파적인 그런 스탠스로 시장에 안정제를 투여해 줄 것 같은 기대감을 품은 거죠. 근데 연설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말을 꺼내더라고요. 오늘 나의 연설은 짧을 것이고 포커스는 날카로울 것이고 메시지는 보다 직설적일 것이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그 실실 웃으면서 연설을 시작하는데 미국의 일반 가계들은 연준의 긴축을 감내할 여력이 충분하다. 특히 고용 너무 좋다. 그리고 에너지 비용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같은 기존 연준 긴축의 동기에다가 추가로 부동산 시장도 때려잡아야 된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미국 30년 만기 모기지 금리가 현재 연 6%를 돌파했는데 아직도 주택시장이 진정될 기미가 없다고. 또한 미국 대다수가 이제 월세로 거주하는 형태인데 이 렌트비 인플레이션도 아직 잡힐 기미가 안 보인다고. 그러니까 하여간 인플레도 인플레지만 지금 시중 유동성 때문에 올라온 모든 자산 가치를 다 패버리겠다. 이 소리죠. 그러면서도 여전히 계속 웃으면서 기자들 질문 받을 때 지금 이 인플레이션은 다 러우 전쟁 때문이라고, 전쟁 끝나면 다시 내려올 수 있다고, 그러면서 지금 연준의 긴축이 단순히 유가 같은 원자재 가격 내리려고 하는 게 아니다. 이런 느낌을 또 줬어요. 그래가지고 당장이라도 뭐 러우 전쟁만 끝나면 연준도 바로 금리 인상 멈출 거라고 곧단 마바라들의 기대에 찬물을 끼얹어 버린 것이고, 정말 표정만 잭슨홀 때보다 밝고 입에만 미소를 띠고 있었지 워딩은 오히려 더 강력하고 견고한 긴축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렇게 파월 기자회견이 끝나고 바로 나스닥의 수직 하락, 완전히 nose dive meltdown. 반대로 달러 인덱스는 110 돌파하면서 111까지 수직 상승, 미 국채금리는 순간 급락, 이렇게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항상 웃는 얼굴로 다니고 말할 때도 늘 웃으면서 말하고 그래서 아, 저 사람 참 인상 좋다, 친해지고 싶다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광견병이었다는. 아, 제롬 파월 <laughs> 연준 의장 한국말 모르잖아.
런하, 반갑지 못하시죠? 오늘 우리 환율 1,400원 단숨에 뚫린 거하고 K증시에서는 삼성전자 55,000원 붕괴된 거, 이게 제일 큰 해프닝이었는데, 먼저 원달러 환율은 1,400원 위로 올라가면 뭐 큰일이 날 것처럼 우리 모두 지난주부터 막 벌벌 떨었지만, 실제로는 오늘 개장하자마자 원달러 12원 바로 그냥 갭상승해가지고 1,408원까지 수직 상승을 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되니까 외국인들은 매도세를 줄이고 관망세로 돌입을 했고, 오후에 들어가지고 환율 상승폭이 13원대까지 커지면서 원달러 환율도 1,410원 코앞에까지 가니까 오히려 외국인들은 거기서 매수로 전환을 했습니다. 이거 내일 뉴스 미리 보기에서 미리 말했잖아. 외국인들은 지금 당장의 환율 수준보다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관심이 더 많다. 그래서 추세를 추정하는데, 그럼 오히려 환율이 1,400이든 1,500이든 이제 확실히 고점을 찍었다고 외국인들이 판단하면 오히려 그때부터 순매수로 돌아설 가능성이 크다고. 미리 얘기했잖아. 자, 다음 이제 삼성전자 얘기인데, 지금 주린이 분들, 그러니까 코로나 팬데믹 때 처음 주식 투자를 시작해가지고 그때부터 한 2년 동안 연락에 가스라이팅 당한 결과 지금 거의 패닉 상태인 이런 분들, 이분들 삼성전자 평단이 낮아야 7만원, 높게는 8만원 후반대까지도 다양한데, 지난주부터 우리 삼성전자에 대한 외국계 증권사들의 목표가 하향 러쉬가 이어졌지만 그래도 대부분 아직 8만원 위로, 또 그리고 투자 의견도 매수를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또 바로 어제 골드만삭스가 이런 FOMC 바로 하루 앞둔 그런 불확실성의 상황 속에서도 삼성전자 목표가를 85,000원 그대로 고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삼성전자의 지금 현재 이 겨울 이런 걸 만든 거는 모간 스탠리, 여기서 작년에 공개한 메모리 반도체 분석 보고서 제목이 Winter is Coming, 이게 트리거가 됐죠. 진짜 윈터가 came 했어. 그러다 최근에는 또 Ice Age is Coming, 그러니까 빙하기가 온다고 진짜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대해서 정말 냉기가 서린 저런 제목의 자료를 또 내놨는데, 여기 표에 보시면은 올해 삼성전자 실적 전망치에서 매출이 올해 마이너스 1.4%, 내년 마이너스 4.4%, 그리고 내후년 2024년에 마이너스 3.3% 이렇게 전부 이번에 깎아버렸는데, 그 와중에 다행인 거는 그래도 올해 영업이익만큼은 5%나 증가할 것으로, 그 중에서 반도체 쪽에서 순이익이 9.5%나 증가할 것으로 봤습니다. 대신 내년에 이제 갑자기 영업이익이 22.5% 마이너스, 그리고 내후년 2024년에 마이너스 23.9% 이렇게 매출 대비 한 7, 8배 정도 영업이익 전망치를 더 크게 후려쳤습니다.
그 다음에 분야별로 보면은 아무래도 반도체가 올해는 그래도 연말까지 좀 버티다가 내년하고 내후년에 각각 37%, 43% 이렇게 급감한다는 전망이 있습니다. 근데 다른 외국계 증권사들은 내년 하반기, 늦어도 내년 연말부터는 반도체 업황 회복을 기대하고 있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올해 뭐 연중 바닥권에 거의 다 온 것 같다. 이제부터는 valuation 매력을 보고 들어가도 좋다. 그런 게 이 골드만삭스를 비롯한 월가 메이저들의 시각인데, 이거랑 다르게 모간스탠리는 더 춥고 긴 겨울을 예보하고 있다 이거죠. 물론 이 모간스탠리 대주주가 일본 미쓰비시 UFJ 은행이니까 뭐 음모론격으로 또 볼 수도 있지만은 일단 작년부터 최근까지 보면은 모간스탠리가 삼성전자 담당 일진인 거는 맞죠. 자, 그럼 이걸 보시면 이게 바로 그 작년에 Winter is coming 당시 예고했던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 그 겨울이 온다는 자료인데, 보시다시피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이 4년 주기로 이제 오르락 내리락을 하는데, 파란색이 연간 디램 계약 가격 변동률, 그리고 하늘색이 삼성전자의 기업 가치를 매출액으로 나눈 거. 근데 지금까지 이제 보면은 여러 번의 사이클 동안 동행 추세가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이번 코로나 팬데믹 때 하늘색이 너무 치고 올라가가지고 괴리가 좀 너무 커지다 보니까 이때가 삼성전자 그 9만 원 넘어가가지고 뭐 10만 전자 얘기 나올 때 그때인데, 하여튼 그래서 지금 하락 사이클 시작한 지 1년밖에 안 됐다. 근데 이번에는 정리 기간도 더 길어질 수 있고, 하여튼 이 사이클상은 2024년 이후에나 메모리 반도체 다시 호황기가 온다는 건데, 그럼 앞으로 2년만 딱 기다리면 정말 10만 전자가 올 것이냐. 만약에 그런 보장만 있다면 당연히 이거 기다리는 게 맞는데, 문제는 삼성전자가 아마도 그 전에 지주사로 전환하면서 물적 분할이든 인적 분할이든 하여튼 여러 개로 분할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만으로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제가 직접 배달해 드립니다. 자, 이번 주 내내 하도 FOMC 스트레스에 진짜 찌들어 있다 보니까 벌써 금요일이 오는지도 몰랐습니다. 내일이 벌써 한 주의 마지막 금요일이고 9월 23일입니다. 먼저 정부 일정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가 열립니다. 올겨울 인플루엔자 더하기 코로나 해가지고 twindemic에 대한 우려가 요즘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을지연습 사후 강평회의. 윤 대통령 해외 순방 기간 동안 북한이 도발을 할 가능성이 높을 걸로 봤는데 북한이 참았습니다. 만약에 을지 연습에 대해서 또 정부의 입장이 강경하게 나오고 앞으로도 계속한다 그러면 진짜 김정은이 주말에 또 미사일을 쏘거나 핵 도발 의지를 나타낼 수 있죠.
내일은 비상경제차관회의가 열립니다. 분명히 환율에 대한 얘기 나오는데 한미 통화스와프 더 이상 혼란스러운 그 상황을 만들지 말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끼리도 자꾸 분열되고 싸우지 맙시다. 환율 그냥 올라가는 거 가만히 보고 있노라면은 지금 당국에서 뭐 하는 거냐, 한국은행은 왜 손 놓고 있느냐고 하다가 또 외환시장 개입해가지고 달러 이제 쏟아 부으면서 환율 또 낮춰놓는 그런 operation이 나오면은 내 세금 저렇게 다 태워버려도 되는 거냐고 말이야. 저 돈 다 어디서 났냐고, 저 달러 지금 어디서 온 거냐고 막 난리치고. 결국 다 우리 편입니다. 우리의 적은 나라 밖에 있습니다. 휴전선 너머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공공기관 운영위원회도 열립니다. 당장 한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제가 얘기했던 제 후배 결혼 앞두고 둘이 결혼자금 모은 거 가지고 나름 우량주 들어간답시고 한전 풀무원 카카오 들어갔다가 지금 결혼 깨지고 여친하고 지금 송사까지 붙게 생겼다고 했잖아요. 그 친구가 갖고 있는 제일 큰 비중이 한전입니다. 정권 바뀌면 전기요금 올라가면서 한전 실적도 좋아질 줄 알았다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 내일 종부세법 시행령 시행규칙 개정안을 드디어 시행합니다. 일시적인 2주택자 종부세 부담 완화가 여기 핵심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럴 땐가 근데? 빨리 우리도 금리 빅스텝으로 올려가지고 지금 한미 금리 역전 이거 어떻게든지 대응해야 될 때 아닌가요? 자, 그리고 내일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회를 또 개최합니다. 현 정부에서 이제 두 번째로 열리는 건데 제발 우리나라 좀 기업들의 투자 메리트를 올리든가 하여튼 해외로 자꾸 빠져나가는 국민연금을 또 뭐라고 할 수는 없는 게, 아니 그럼 전 국민의 미래와 노후를 책임지고 있는데 수익률 조금이라도 높은 데로 가겠다는 걸 그거를 뭐 또 말릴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럴수록 자꾸 국내 주식을 파니까 또 그 주식을 다 주린이분들이 들고 있으니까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자, 내일 반도체 분야 인력 양성 현황 점검 및 공공기관 혁신 선도 주문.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이런 IT 4차 산업혁명 직업교육이 이제는 중고등학교까지 내려갈 경우 그럼 온라인 정부 지원 직업교육 이 회사들이 대박이다. 다음 내일 가축 전염병 특별 방역 대책을 발표합니다. 자, 이제 행락철 또 단풍놀이철이 오기도 했고 이제 겨울 앞두고 슬슬 가축 전염병이 막 돌 때가 됐어요. 희한하게 근데 이런 얘기만 하면 자꾸 앰뷸런스 소리가 밖에서 나는데, 이거야말로 AI로 누가 <laughs> 지켜보고 있는 건가? 무서워 죽겠어. 다음 내일 금요일 정부에서 어촌 신활력 증진 사업 추진 방안을 발표합니다. 그럼 이제 결국 그거예요. 4차 산업혁명 신기술 적용해가지고 수산품까지 다 이력제 철저하게 관리하고 바코드 블록체인 이렇게 안에 다 끌어담는 거. 그리고 내일 민간 공공기관 협력 강화 방안을 발표합니다. 요건 아마 이제 건설업계가 좀 수혜를 볼 것 같은데요. 특히 사우디 나가는 기업들. 그리고 내일 균특법, 분권법, 요거 이제 지방균형발전법 이건데 통합법안, 지역과 함께 논의. 요거는 아마도 이제 세종시 관련주들.
그리고 내일 이해관계자 논의 결과 반영해서 일회용 컵 보증금제 추진. 요거 얘기 여러 번 나왔었는데요. 이번에야말로 플라스틱 컵 일회용기 작별해야 됩니다. 자, 내일 축구 국가대표팀 평가전 코스타리카 하고 있는데요. 요 현장에서 아시안컵 유치 열기 이런 보도자료가 함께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일 과기부는 국내 모바일 앱 생태계 활성화를 위한 상생회의를 개최합니다. 이거 구글 갑질방지법 그거 관련해서 수혜주였던 그 테마가 되겠고요. 내일 환경부는 층간소음 대응 현장 방문. 참 이게 사회적 문제로까지 번지고 있고 한데 결국 이제 친환경 인테리어하고 비슷한 그 업종들이 수혜죠. 내일 금요일 경제 일정은 8월 우리나라 생산자 물가지수 드디어 나옵니다. 지금 무역수지 적자폭이 자꾸 커지는 게 사실은 수입 물가, 특히 이 생산자 물가가 서프라이즈 수준으로 크게 뛰어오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내일 일본은 금융시장이 휴장일이네요. 추분의 날로 밤과 낮의 길이가 똑같아지는 그게 추분 맞죠? 제가 요즘 하도 무식하다는 얘기 많이 <laughs> 들어가지고 어저께도 캐나다하고 좀 통화 스와프라도 하면 좋겠다고 했는데 이미 맺어 있다고 댓글에다가 여러 구독자분들께서 막 얘기해 주셔가지고 그때 찾아보니까 이미 우리나라 캐나다하고 무제한 무기한 통화 스와프 체결돼 있더라고요. 다음 내일 유로존은 9월 S&P 제조업 비제조업 PMI, 영국 역시 9월 S&P 제조업 비제조업 PMI 나오고 미국도 9월 S&P 제조업 비제조업 PMI 공개됩니다. 그리고 내일 요아힘 나겔 분데스방크 총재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독일의 올해 월동 대책, 월동 준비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에 따른 에너지 비용 상승을 과연 독일 분데스방크하고 유럽중앙은행 ECB가 앞으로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과연 금리 저렇게 거기도 자이언트 스텝으로 막 올리고 있는데 진짜 괜찮은 건지, 만약에 유로존에서 경기 침체 온다, 내년 한 해도 무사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자, 내일 금요일 증시 일정은 유안타 스펙 10호 공모 청약이 하루에 걸쳐서 있고요. 내일 한국거래소는 2022 KRX 인덱스 컨퍼런스를 개최합니다. 요즘 보니까 뭐 엔터에다가 뭐 별의별 인덱스 다 나왔던데, 과연 국내에서 이런 인덱스 추종 투자 성과가 뭐 아무리 장기든 뭐 장기 털리든 뭐든 간에 과연 외국계 투자자들한테 얼마나 매력 발산을 할 수 있을지 저는 그게 성공의 관건이라고 봅니다. 일단 오늘 뭐 하이브라든가 아니면 국내에서 1호 특례 상장 기업 쏘카 같은 거 주가를 보면은 이제는 아예 증권사 추천 종목 그때도 아니고 그냥 아예 그냥 상장 자체가 산다라박 머리, 한기범 형님 가르마, 두피 여드름 그런 시기가 아닐까. 그럼 상장은 왜 하는 거야 도대체? 누구를 위한 겁니까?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주말에도 잘 째려보고 있다가 상위 1% 정보 취급자들만 독점하는 정보가 있다면 바로 영상 켜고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